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니엘서 이 장에 기록된 느부갓네살 왕의 꿈 중 거대 신상의 끝 부분인 철과 흙이 섞인 발에 대한 해석을 중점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정복한 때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의 인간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기간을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방인의 시대 또는 민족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이 시대는 이방민족들이 이스라엘의 땅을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 기록된 느부갓네살 왕의 꿈 중 일부는 철이며 일부는 흙으로 된 거대 신상의 발은 로마 제국의 결속과 붕괴를 의미합니다. 일부는 철이며 일부는 흙으로 된 거대 신상의 발처럼 로마 제국은 강력함과 취약함이 혼합될 것이고 결국 붕괴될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최종 형태는 거대 신상의 발처럼 열 개의 발가락을 갖게 될 것입니다. 즉 로마 제국의 최종 형태는 열 개국 연합이 될 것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을 읽어보십시오. 거기에도 마지막 시대의 열 왕들이 다시 언급됩니다. 즉 로마 제국의 최종 형태는 열 개국 연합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한 짐승이 상처를 입고 죽음에 이르렀다가 그 죽음에서 다시 일어섰다고 말합니다. 맥아더 목사는 그것이 로마가 죽었다가 다시 일어난 것에 대한 상징이라고 믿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로마 제국의 최종 형태는 열 개국 연합이 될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열 개국 연합체가 있을 것이고 그 열 개국 중 하나에서 하나의 지도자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서에서는 그를 작은 뿔이라고 하고 멸망의 아들이라고 하고 죄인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를 적그리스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는 유럽에서 등장하여 연합체를 결성할 것입니다. 그 연합체는 성경이 아마겟돈 전투라고 부르는 큰 전투를 계속할 것입니다. 유럽을 주의 깊게 지켜보십시오. 유럽은 열 개국 연합체의 형태를 잡고 적그리스도가 통치할 것이나 그의 통치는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뜨인 돌로 상징된 재림 예수님이 오셔서 거대 우상으로 묘사된 세상 권세를 다 부숴버리고 온 땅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성경은 로마의 다리가 철로 되어 있지만 발은 철과 흙이 섞여 있음을 기록합니다. 그곳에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 최종 형태가 정말로 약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그 최종 열 개국 연합체를 통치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없어지기까지 단지 삼 년과 반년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선지자는 적그리스도의 통치가 마흔두 개월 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열 개국 연합체는 약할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옛 로마 제국의 휘하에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니엘서 이 장에 기록된 느부갓네살 왕의 꿈 중 거대 우상을 부서뜨린 손대지 아니한 돌에 대한 해석을 중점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첫째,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다니엘서 및 요한계시록에 대한 올바른 관점과 해석을 제공하는 것이며, 둘째, 이 영상은 존 맥아더 목사의 다니엘서 및 요한계시록 강의를 중심으로 제작되며, 셋째, 이 영상을 통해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건전한 종말론을 갖도록 하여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를 간략히 소개하면 그는 그레이스 커뮤너티 처치를 섬기는 미국의 목회자로 개혁신학과 전통주의를 중시하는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레이스 커뮤너티 처치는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지역에 위치하며 그의 목회는 미국에서 큰 영향력을 지닙니다. 그는 교리적 정확성과 성경의 권위를 중시합니다. 모든 영상의 진행 순서는 다니엘서를 강의한 후 요한계시록 강의로 넘어가 종말과 주의 재림에 대한 성경적이며 포괄적인 지식을 얻도록 돕겠습니다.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에 대한 깊은 이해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브이로그에 해당 영상의 원문과 한글 요약본 그리고 교재를 제공해 두었습니다. 소그룹에서 함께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는 영상과 함께 제공된 자료와 교재를 활용하여 보다 풍부한 토론과 학습을 하시길 권장합니다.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에 있는 브이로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료를 다운로드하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